안녕하십니까. 상한가닷컴 발밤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실적 보고하겠습니다. 2월 2일 러버티즈, 2월 15일 국보 손절, 2월 28일 KTCS 수익, 8월 2일날 오버젠 수익, 8월 14일날 DOU 수익, 9월 5일날 넵튠과 솔트룩스 수익, 9월 10일날 해성 TPC 수익, 9월 10일날 알테오젠 수익, 9월 18일날 이메드 수익, 9월 20일날 한국코리아 수익, 9월 20일날 이렌시스 수익, 12월 26일날 러버티즈 수익, 1월 3일날 어제 삼성출판사하고 아프리카TV 합쳐서 삼성계좌 74만원 먹었고요. 대신계좌는 아프리카TV만 사서 먹었습니다. 자, 이 삼성출판사하고 아프리카TV를 두 종목을 다 팔아서 어저께 오후장 3시 정도에 이 두 종목을 삼성출판사 아프리카TV를 파는 자금 갖고 와이랩을 사서 와이랩 사자마자 종가 기준으로 수익이 0.7%였고요. 오늘 아침에 오전에 올라가길래 매도 처리해서 와이랩 삼성계좌 2121305, 대신계좌 1264711 먹었습니다. 자, 대신계좌 보겠습니다. 와이랩 1264711, 와이랩 맞죠? 1264711 맞죠? 1월 3일날 와이랩이고요. 1월 3일날 어제 사서 8,830원 사서 오늘 9,830원에 팔았습니다. 그리고 토탈로 작년 1월 1일부터 올해 1월 4일까지 그동안에 적자가 됐던 종목이 수익을 바뀌었어요. 619087 적자가 드디어 오늘부로 수익으로 전환됐습니다. 619087 619087 맞죠? 대신계좌고요. 자, 삼성계좌부터 삼성계좌도 동일하게 같은 단가 같은 가격에 사고 팔고 있습니다. 똑같습니다. 저는 보통 기본적으로 다 한 종목 다 몰빵을 합니다. 기본적으로. 자, 와이랩 삼성계좌 2121305, 와이랩 1월 4일날 2121305 맞죠? 자, 그리고요.
작년 1월 1일부터 올해 1월 4일까지 토탈 손익이 24315 209, 24315 20, 24315 209, 24315 209 맞죠? 이렇게 어제에 이어서 오늘 운빨로 와이랩을 하루 만에 수익을 취했습니다. 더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